바로 여기 있는 세대들이 이끌어주면은 좀 더 창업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창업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들이 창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인적 네트워크도 없고 어떤 경험이 풍부하지 않으니까요.
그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혼자 고민하다가 어, 굉장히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
정말 힘든 시기에 들어와서 공간뿐만 아니라 보육, 그다음에
네트워크, 자금 지원, 투자 유치 등을 지원해 주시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아서
지원을 받은 것에 대한 좀 감사함을 좀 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기부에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창업이라는 길이 결코 쉽지만 않습니다. 하지만 너무 흥미롭고 가슴 뛰는 일이 또 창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삼의원 창업센터에 있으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이 정말 여기만큼 좀 체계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곳이 없다.
창업가들이 저는 이런 게 고민이에요, 아니면 이런 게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을 귀 기울여 주시고.
정말 감사했어요. 그래서 지금 있는 재학생분들 그리고 동문분들 중에 창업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경희 가족으로서 함께할 수 있는 캠퍼스 타운이니까.
기부 문화가 정말 꾸준히 이어져서 더 많은 후배 창업가들이 양성될 수 있는 토대가 되기를 바랍니다.